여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죄송합니다. 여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거 소리나는 블록을 설치했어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소리, 소리 나요?
네.
음, 네.
부셔볼래요?
음,
<laughs>
부시면 생기고, 부시면 생기고,
제, 제 잔치예요.
생기고, 아니요.
한 번 더 부셔보세요.
부시면 생기고. <laughs>
여기, 여기 해보세요. 여기 해보세요.
해볼까요?
여기. 저기.
이렇게요.
네.
부시면 생기고, 부시면 생기고, 안 생기는데?
저 쳐보세요. 저 쳐보세요. 저 쳐보세요. 어? 방패 어디 가지?
아,
방패가 안 보여요. 아, 제가 방패 안 꽂았군요. 죄송합니다. 방패 해보세요.
통.
계속 해보세요. 잠깐만요. 여기 올라가야 돼요.
네.
올라가지고 막고 하자요. 어, 어. 이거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안녕히 계세요. 따봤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린이들. 그래도 제가 어리긴 했는데, 그래도 여섯 살인데, 아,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laughs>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저한테 와보세요. 오늘 여기,
또 가면 또 때릴 거예요? 안 때릴 거죠?
아니야, 안 돼. 네.
순간이동했습니다.
중간에 계속 해보세요.
순간이동 했는데. 아,
바다. 제가, 제가 날고 있으니까 바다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바다인데? 아, 그렇구나.
여러분, 여러분 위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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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떼어야 됩니다만. 떼어야 돼요. 이거 떼어야 돼요. 이거 좀비예요.
그 안근이 엄마 때려요.
바닷속에 좀비예요? 응?
네. <laughs> 아니, 아, 저한테 티피하세요. 한 번 포인트 했어요.
깜짝이야.
한 번 포인트. 한 번 포인트 했어.
깜짝이야, 할까요?
네. 한 번 포인트 하는 게 좋아요. 떼세요. 떼는 게 좋을 거예요. 어! <laughs>
네,
떼세요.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떼어보세요.
이거
어.
시간 다 됐네요.
여러분, 아니야. 아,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제가 비밀, 비밀 집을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야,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부셔야 돼, 하나.
응? 바닷속이네요.
이거 부셔야 돼요. 이거 제가 필요 없는 건데. 이거 부셔요. 제가 다이아몬드 집은 부시지 말고 제 집이니까.
네. 바닷속을 헤엄쳐
제 집도 있어요?
소금이 더 보이고.
여러분, 제 집도 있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쭌쭈인 집도 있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집입니다. 야, 야, 집이에요. 보이세요? 저쪽에서 제가 집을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지켜주세요.
음, 물속에 집이 있네요.
네, 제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물속에서 케이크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응.
시간 다 됐어요, 쭌쭈님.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이거 좀 안 좋아하시면, 어, 안 좋아하시면 여러분 댓글 좀 달고, 그리고 좀 힘들으시면 안 봐셔도 돼요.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거 있어요. 어차피 제가 보여드릴 거 있답니다. 엄마, 엄마, 이거 한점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거 있잖아.
어.
이거 계란치병 꺼내봐. 그래도 해. 그래도 해봐, 엄마. 그래도 해봐.
아니, 어디 있는 거 여기 있다.
그래도 어, 내가 가지고 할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응. 그러니까 올라가지고 한 거야. 여러분, 인사할 때는 제가 이렇게 합니다. 한번 보여줄게. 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이쪽으로. 그래도 해야지고. 여기요, 나와보세요. 이쪽으로 꾹 누르고 있으세요. 네.
응, 몰라.
네. 꾹 누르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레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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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구독 던져야 돼, 이거. 여러분.